어, 옛날 잘 지내?
잘 지냈어?
그래, 잘 지내지. 나야 뭐 늘상 살아있지.
응.
야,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이게? 무슨 일로 왔어 이게?
경관이 좋잖아요.
좋긴 한데 뭐 좀 그런 느낌인데?
저 안에 거의 막 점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야, 큰일 나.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의 운에 따라서 과제가 주어질 거예요.
운에 따라서?
네.
운?
원래 운이 난 좋은데?
이 세 장 안에 여러분들의 할 일이 있습니다.
아, 이게 궁금한데?
네. 이걸 잘 뽑아요. 누가 뽑으실래요? 민우 씨가 뽑을래요?
네. 내가 원래 뽑는 운이 좀 있거든요. 뭐야? 꼬부랑거리잖아. 나 몰라요 이거.
꼬부랑 말. House number jump.
허? 그게 뭔데?
점프 하우스 번지? 뛰는 하우스 번지?
그 점프 집에서 무슨 뛸 일 있어?
아, 하우스 넘버. 아, 번지 점프.
앞으로 해보고 싶으신 게 딱 하나만 있다면요?
번지 점핑?
아.
점핑하면서 꼭 민우 얼굴 보고 싶어요.
네.
표정 완전 냉정하게.
꿈깨.
저는 그냥 민우 얼굴만 보고 싶었는데. 저는 뭐 딱히. 아, 벌써 쫄려있지?
야, 니 나를 혼내려고 정신 차렸어. 야, 이거 벌써 쫄았다, 내가. 이거 두 장이 참 궁금하네.
운명.
혹시 내 짐작으로 똑같은 거 아니에요, 또?
다 번지 점프 아닐까?
그니까.
<laughs> 와, 궁금하다.
<laughs> 아, 나 분명 그럴 것 같아. 야, 나 참. 와, 저기 좀 무대 아닌가, 저거 혹시?
이거인 것 같은데?
야, 여기서, 야, 어떻게 뛰네, 저거.
아,
야, 이 한강다리보다 더 높잖아.
좀 높네.
이거 다 아프고 막, 온몸이 다 아프고 머리 아프지 막 숨 막 오싹오싹 되는데, 지금.
그래. 뛰어내리면 좋아질 거야, 진짜로.
니 때문에 진짜 이상한 데 가서.
안 죽어. 안 죽으니까 괜찮아.
아, 머리 아파. 아, 너무 머리 아파.
누가 이제 뛰어내릴 준비하고 있어요?
와, 이거 너무 높은데.
아, 오!
오!
아, 저렇게 내려가는구나. 와. 와.
괜찮아요? 용감하다, 야.
아, 일단 확실히 뛰어내리고 나니까 이게 뭔가 쾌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저희 어머니 주세요. <laughs> 파이팅!
아, 그래요? 파이팅!
와. 오, 이렇게 들어가네.
당긴다,
와.
엄마 멋있다!
어머님도 하셨어요. 너도 할 수 있지. 어?
땀이 나는 거 봐라, 지금.
와, 멋있어.
와, 대단하다.
멋있어, 진짜로.
아, 와, 너무 멋있어.
그래도?
수고하셨어요.
와, 너무 멋있어.
와.
재밌어요? <laughs>
아, 재밌대, 진짜.
재밌어요? 안 재밌어 보이던데?
재밌어 보이지?
아니, 올라가서 뛰기 전에만 조금 떨리고요.
나 지금 눈물 날라 그래.
뛰니까.
<laughs> 정말 딱 그 발만 안 떨어지고 발을 떼고 난 다음부터는 그냥 머리가 하얘져요. 화이팅! <laughs> 뛸 수 있어요. 화이팅!
아, 너무 어렵다.
네가 겁쟁이니까 내가 먼저 뛰어드린 거다.
네가 먼저 말해서 네가 니 때문에 지금 이게 완 거잖아, 이 사람.
나 무서워. 와.
네. 할 수 있겠어?
아.
기회는 두 번 드려서 못 뛰시면 내려가시고 2회 안에 다시 오시면 한 번 더 뛸 수 있어요.
네. 아.
나중에.
그 멀리 쳐야 돼요?
네, 아래 보지 말고 멀리 봐요. 턱 들어요.
네.
자, 심호흡 크게 하고. 준비됐어요?
아, 멀리서.
3, 2, 1, 먼지!
2, 1.
<laughs> 바보. 이 죽는 소리 지르 저거. 나는 안 타면 안 되는가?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뭐, 머리 너무 아파가지고. 너무 높잖아 이거. 아, 나 진짜. 아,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아, 은근히 떨리는데? 아, 진짜. <laughs> 아, 씨.
민우야, 화이팅!
다시. 자, 왼발 더 나가게 서요. 몸 뒤로 빼지 말고. 손 떼요. 아래 보지 말고.
아.
제자리 멀리 뛰기 하면 돼요. 자,
칵 밀지 마요, 나를.
아주 뒤로 빼지 마요. 그러면 몸을 앞으로 더 나가요.
아, 이거 나요. 아, 이거 무섭네. 칵 밀어버릴까봐.
안 미니까는. 자, 앞에
아, 난 진짜 안 돼. 아, 진짜, 진짜.
뭔가 포기할 것 같아요, 뭔가.
안 되겠는데?
응?
안 되겠는데?
나와요, 나와.
아, 다 보고 있어.
못하겠어요?
아, 못하겠어.
에이, 포기인 것 같아요? 아, 못할 것 같아.
윤희를 위해서.
아. 에따, 참, 죽게 하겠노, 이거 진짜.
3, 2, 1, 번지.
아, 그 민우야. 어? 어?
뛰어요.